그리고 키위라는 게 뉴질랜드 새가 국조가 키위라는 새가 있어요. 딱 요거처럼 생겼어. 털이 북실북실북실한 게 날도 못하는 새가. 음. 그래서 자기 나라 국조 새 이름을 딱 키위라고 지어가지고 그게 세계적인 이제 브랜드로 만들어버린 게 키위 하면 뉴질랜드 이제 그 이제 뉴질랜드가 이제 전 세계를 휩쓸어 놓으니까 이제 키위로 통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 처음에는 이거 양다래라고 했거든. 외국에서 들어온 거니까 양다래로 이름 붙였다가 아니다, 우리나라에도 나는 이게 있거든.
음.
산다래가 야생다래가. 그리고 참다래, 진짜 다 참다래라고 하자. 우리말로 하자. 다래 키우는 사람들이 참다래라는 이름을 바꿨는데 아직도 테레비가 키위라고 선전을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인식이 키위로 때가 있는데 키위나 참다래나 내나 똑같은 품 똑같은 걸 갖다가 하는 거예요. 요거는 파라니까 속이 파라니까 그린 키위, 또 노란 거는 골드 키위, 빨간 거는 레드 키위. 그래가지고 각자 이제 가진 특성이 다 다르게, 그건 다 개량 육종한 기거든. 그러니까 맛이 다 달라요.
음.
이 농장에 지금 이게 한 심겨진 지 한 삼십 몇 년 됐는데 레드 키위나 골드 키위는 이제 나온 지가 한 이, 삼 년밖에 안 됐어요. 우리나라. 그래서 아직까지 보급도 많이 안 돼가 있고 재배도 제일 근의 애로점이 이제 저장성이 떨어진다는 거.
음.
단 이건 또 이제 후숙 과일이라서 지금 따가 지금 못 먹는다는 거. 후숙을 시켜야 되는데 실온에서 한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 둬야 되는 게라.
네.
그러니까 이제 일단 저온 창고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숙성을 씌 갖고 내놓으면 좀 빨리 이제 먹을 수 있고, 그러고 이제 완전 후숙이 돼야 이 맛이 먹을만 하고, 그럼 생거는 못 먹어요.
음.
쉬고 껄끄럽고 막 영거해서 맛이 해서 아무도 안 먹지. 그래 완전히 후숙돼야 이제 맛이 나는데, 그 중에도 이제 맛이 이 여러 가지로 막 재배 과정에서도 그렇고 토양에서도 그렇고 환경에서도 그렇고 이런 게 이제 맛이 다 조금 조금 다른데, 일단 제대로 되고 숙성된 거는 맛이 좋아요.